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지프 그랜드 체로키 삼 점 육 리미티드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제조사 보증 남아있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이어서 전면 유리 볼게요. 살균 소독 인증 안심 중고차고요. 전면 유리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컨디션 좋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살펴볼게요. 본넷 쪽도 관리 상태 좋아 보이고요. 다음으로 범퍼입니다. 범퍼 쪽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살펴볼게요. 휠 컨디션 좋네요. 트레드 측정하겠습니다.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오 점 영육 밀리미터로 육십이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옆면 볼게요. 사이드미러 보시면 컨디션 좋고요. 도어 살펴보겠습니다. 쭉 보시면 도어 쪽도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있고요. 뒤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좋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사 점 영오 밀리미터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고요. 작동 잘 됩니다. 내부 공간 보시면 이 열 접어서 여행 가시기도 너무 좋겠고요. 현재 매트 깔아두셨고 그 아래쪽 공간도 역시나 아주 깨끗하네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컨디션 괜찮네요. 측면 살펴볼게요. 도어 쪽 쭉 보시면 역시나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네, 휠 컨디션 네 쪽 다 좋고요. 피렐리 타이어네요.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오만 천이백팔십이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핸들 볼게요. 크루즈 있고 블루투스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핸들이고요. 작동도 역시나 잘 되네요. 전면 유리 쪽 보시면은 하이패스 있고요. 사이드미러에 후측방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있고요. 이어서 위쪽 볼게요. 보시면 선루프 들어가 있고 역시나 작동 잘 됩니다. 앞쪽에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볼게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잘 작동하고요. 내려오면서 살펴볼게요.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조절 가능하시겠고요. 주행 모드 조절도 가능하네요. 이 열 보러 갈게요. 이 열 탑승했습니다. 먼저 공간 보시면 역시나 넓고요. 앞쪽에 유에스비 그리고 뒷좌석 열선 있습니다. 전자제품 꽂아서 사용 가능하겠고요. 바닥에 코일 매트 있네요. 보시면 선루프도 이 열까지 역시나 개방감 너무 좋고요. 시트도 살펴보시면 네, 손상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도 확인했습니다. 컵홀더 사용 가능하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있습니다. 쭉 볼게요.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하고 좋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이렇게도 한번 보시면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도 찢어짐 없고요. 위쪽으로 디퍼런셜 기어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미션이랑 엔진 살펴볼게요. 성능 점검 기록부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면 현재 누유 보이지 않는 상태 확인했습니다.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지프 그랜드 체로키 삼 점 육 리미티드 모델 살펴봤습니다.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차량이었고요. 제조사 보증도 남아 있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